음, 그래. 알았어.
아이, 가요.
볼볼볼볼볼 올리네.
자는 거는.
물이 땅속에서 뽕글뽕글 계속 올라옵니다. 저렇게 여기 여기 여기가 신탕입니다. 신탕. 여기도 약수물 뜨는 데네요. 여기가 뭐죠? 여기 여기 닫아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여기는 중탕. 여기도 물이 방울방울방울 올라옵니다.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 사이다, 사이다보다는 칵 안 쏘고, 옛날에는 하탕이하고 많이 막 한 잔 먹으면 칵 쏘거든요. <laughs> 샀는데 지금은 좀 많이 안 쏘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물이 많이 약해졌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옥탕이랍니다. 옥탕. 옥탕 물 한번 먹겠습니다. 탕이랍니다. 신기하지요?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털, 철분이. 그래서 밥, 밥 하면은 밥이 좀 호르무리해요. 하탕의 물 한 말 떠가겠습니다. 집에 가서 삼계탕도 해먹고 밥도 해먹고 하려고요. 와, 물이 깊다. 옛날하고 옛날에 이만큼 안 깊었거든요. 와, 하탕에는 물이 사람들 많이 뜨니까. 우와, 이거 억수로 깊어요. 우와.
한 통 받았습니다. 한 통, 한 통 이빠이. <laughs> 이거는 먹, 먹고. 야, 신기하지? 이런 물이 계속 올라옵니다. 뻥글뻥글뻥글. 여기가 청송약수터 중탕입니다. 중탕. 여기서도 <laughs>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여기도 맛이 그냥 중탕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근데 하탕의 물이 사람들이 제일 선호해요. 옛날부터 하탕의 물이 제일, 제일 좀 독했다. 네. 지금 이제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밥 하면은 색깔하고 성분, 철성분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렇지만 하탕의 물이 좀 강하다. 네, 맞을 겁니다.